안녕하세요. 대치동 은마아파트 부동산마트 공인중개사 이우정입니다. 최근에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강남아파트 너무 올라서 거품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강남아파트 정말로 거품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강남 부동산이 거품이 있고 곧 거품이 꺼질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거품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거품이 있어도 강남 부동산 거품은 꺼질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실수요자들이 지탱하고 있는 한 거품은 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십억짜리 집이면 이십억 원의 가치가, 삼십억짜리 집이면 삼십억 원의 가치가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얼마짜리 집이 얼마만큼 올랐으니 거품이다가 아니고 현재 오른 금액으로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는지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은마아파트가 이십억 이상 하고 있지만 저는 충분히 이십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십억 원 이상 주고 아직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마아파트는 단지 미래의 재건축 이슈 때문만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재건축 기대 심리로 많이 올라서 비싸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현재 은마아파트의 재건축 진행 상황은 조합도 설립되지 않은 초기 단계이고 아직도 재건축은 먼 이야기이며 은마아파트의 가치를 평가할 때 재건축은 플러스 알파의 개념이지 아직은 주된 평가의 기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대치동의 위상과 입지 등을 고려해도 은마아파트는 충분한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강남아파트의 거품이 꺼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실수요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대치동 부동산에서 상담하고 만나본 사람들은 투기 목적이 아닌 실수요 목적에 이십억 이상의 주거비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십억 이상의 주거비로 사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언제든지 그 정도 금액은 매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더군다나 지금처럼 대출 규제가 심해 십오억 이상은 대출 하나도 없이 매입하는 상황에서도 현금 주고 은마아파트를 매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낡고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무슨 이십억 이상을 주고 들어가서 거주하냐며 미쳤냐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내가 공부하기가 너무 싫어서 서울대 가기 싫다고 서울대가 안 좋은 대학이라고 아무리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그러면 서울대의 명성이 흠이 생기고 서울대의 가치가 떨어질까요? 남들이 전부 서울대에 가고 싶어 하는데.
내가 강남 아파트가 사고 싶지 않아서 강남 아파트 값이 미쳤다고, 지금 금액은 말도 안 된다고, 거품이 많이 낀 것이라고 아무리 이야기하면 뭐합니까? 사람들은 그 집을 가지고 싶어하고 살고 싶어하는데, 열심히 공부해서 서울대에 들어간 사람이 강남의 은마 아파트를 비롯한 비싼 아파트를 매입한 사람이 전부 바보이고 멍청이이고 나보다 정보가 없고 판단력이 부족하고 나보다 못나서 이십억 이상을 주고 은마 아파트를 매입하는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고 그 정도 금액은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 언제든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수를 하였을 것입니다. 대치동의 은마 아파트는 주변에 비슷한 평수의 신축 아파트와 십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그런 신축 아파트 역시 매물이 별로 없고 십오억 이상은 대출이 전혀 되지 않는 상황에서 현금 주고 사는 사람이 많이 있고 또 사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런 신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분들은 재건축 이슈가 없어도 실수요 목적만으로도 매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같은 입지, 같은 생활권, 같은 학군의 아파트에서 신축과 구축의 차이가 십억이라고 한다면 과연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고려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마아파트는 재건축 이슈가 아닌 입지만으로도 현재의 시세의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품이 생겼다가 꺼지는 것은 그 돈을 주고 살만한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무리하게 빚을 내서 그 돈을 주고 집을 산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품이 꺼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강남아파트는 자금이 부족한 사람들이 무리하게 빚을 내서 매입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수십억 원을 본인이 돈을 내서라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고 수십억 원을 주고 거주할 만한 가치가 있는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강남아파트 정말로 거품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대치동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강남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동산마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